50+ 영상시대 커뮤니티는 50+ 세대의 영상 콘텐츠 제작자에게 완성도 있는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고자 스토리텔링 영상 제작 노하우를 공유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벌써 스토리텔링 영상 제작 노하우 세 번째 시간이 됐네요. 지난번 2편에서는 시나리오를 개발하기 위해서 취재도 하고, 그쵸?
네.
그래서 좋은 내용을 많이 우리들이 지금 정보를 갖고 있는데, 그걸 갖고 이 시간에는 실제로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어떻게 작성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시나리오 하면은 시나리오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엄밀하게 말하면 시나리오는 글로 쓴 영상을 구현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예요. 그렇죠? 시나리오 자체가 독립적으로 있는 게 아니고 그걸 통해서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러면 크게 봐서 시나리오 형식은 지문이 있고 대사가 있고, 근데 이제 지문 같은 경우는 시간과 공간, 그리고 간혹 배우의 어떤 느낌, 이런 것 정도를 이제 이렇게 적어주는 그런 형식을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염두에 두고 시나리오를 한번 작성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낙원 아구찜 그걸 찍기로 했는데, 영상 작품에서 타이틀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타이틀이 뭐 그럴듯해 보이면 사람들이 이렇게 호기심을 갖고 보는데, 그냥 설명적이고 이런 건 관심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그러면 낙원 아구찜을 영상으로 만드는데 제목부터 한번 정해보기로 할까요?
네.
예.
예. 그 임영철 쌤, 뭐 생각나는 것 좀 있어요?
저는 얼핏 생각해 보니까 그 반평생을 함께한 아구찜 할머니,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laughs>
아, 뜻은 저는 약간 너무 좀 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길어 보인다.
그래요. 그게 아무리 제목이 좋아도 너무 길면은, 예, 좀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죠.
예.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이은축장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아, 아구가 못생겼잖아요. 그거를 좀 살면 어떨까요?
아, 차라리 아, 못생긴 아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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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면 그렇게 상반된 이미지를 합치면 오히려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를
네.
합친다.
합치면은,
음.
그러면 곽배근 쌤이 한번 종합을 해볼까요?
예. 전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못생겼으니까 못생긴 아귀의 참맛을 아십니까?
오, 오,
이렇게 나온다.
예.
물음표 던지네.
못생긴?
예.
예. 그러면 사람들이, 못생겼는데 맛도 있네?
어떤,
예.
예. 한번 먹어봐야 되겠네? 어떤 집일까? 괜찮네요. 예.
네, 좋은데요?
그것도 괜찮아 보이네.
예.
예, 그렇게 하죠, 뭐, 예.
예, 좋아요. 그러면은 제목은 못생긴 아귀의 참맛을 아시나요? 으로 정하기로 합시다.
예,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나리오 구성을 들어가는데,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촬영을 할 때 우리가 넓은 데에서 좁은 곳으로, 큰 곳에부터 작은 곳으로 그런 어떤 원칙이 있잖아요.
예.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 첫 씬을 만약에 찍는다. 그러면은 시나리오를 어떤 식으로 작성하면 좋을까요? 곽배근 쌤.
예. 그래서 이제 낙원 아구찜 골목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건물이 있고, 그래서 시청자가 보기에 싹 들어오게 먼저 이제 아구찜 골목에 나오게 딱 찍고, 그렇죠.
예, 예. 아, 처음에는 아구찜 전체를 찍고,
골목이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그 낙원 아구찜 건물이 나오게 찍고, 그 건물 밖에, 예, 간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거.
건물 밖, 아, 외경. 예, 예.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면은 찍기도 쉽고 시청자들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보통 그냥 식당 안부터 만일에 우리가 찍는다고 칩시다. 그럼 시청자는 저게 무슨 집이고 어디에
그렇게, 어디고,
그렇죠.
있고 뭐 이런 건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꼭 외경부터 찍고 이렇게 안 바깥에 찍고 그러고서 식당 안으로, 예, 해서 시나리오 작성할 때 꼭 그렇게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낙원 아구찜 타이틀도 정했죠?
예.
예, 못생긴 아귀의 참맛을 아시나요를 영상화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이거를 구체적으로 담을 것인가.
네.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전지적 시점이라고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무조건 찍어갖고 그걸 나레이션만 갖고 이렇게 소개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렇죠? 또 다른 거는 인터뷰만 가지고 또 이렇게 소개할 수도 있고. 근데 이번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떤 방법이 효과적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촬영 기간을 뭐 한없이 시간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촬영 기간을 줄이고 거기에 스토리가 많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리포터를 활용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래서 우리 멤버 중에 우리 박현정 쌤이 그런 게 소질이 있을 것 같은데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아, 좋아요. 우리 박현정 쌤이 하면 경험도 있고 목소리도 안정감이 있고 좋네요.
네.
어떻게 좀 부담 없이 해줄 수 있겠어요?
네? 네, 다행히 제가 북촌에 살고 있어서 오며 가며 익숙한 동네라 큰 부담은 없는데요.
예.
단지 대신 제가 생활대사로 그 시나리오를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좀 자연스럽게 리포터 역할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를 제가 작성을 하는데, 어차피 이제 생활대사로 이렇게 딱 친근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작성 초안을 제가 드리면 그걸 이제 우리 박현철 리포터에 맞게 수정을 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왜 그런 생각들을 하냐면은, 리포터가 그 영상의 작품의 주제나 정보까지 모든 거를 다 도맡아서 하면은, 그쵸? 듣는 사람한테 지루하기도 하고 또 리포팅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주제 이런 부분, 의미 있는 부분은 시나리오 작성할 때 나레이션을 좀 활용하고, 리포터는 가벼운 생활대사로 이렇게 작성을 하면 좋을 것 같으네요.
네. 네. 네.
자, 그렇게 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형식은 뭐 그 정도로 하고, 내용은 지난번에 우리가 2편에서 충실하게 전부 취재들을 했죠.
네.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 회의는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나 에피소드나 아니면은 낙원아구찜에 대해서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어떤 요소들, 이런 것도 추가로 시나리오에 좀 첨부를 했으면 좋겠네요.
네.
예.
그러면은 예, 그런 거가 뭐 궁금한 점 혹시 인수쌤 있어요?
아, 제가요, 궁금한 게요. 왜 못생긴 아기가 사람들한테 그렇게 사랑받는지, 예전에는 아기 요리 같은 거 좀 못 들어봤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전 좀,
제가 저도 궁금해서 한번 자료를 쭉 찾아보고 알아봤어요. 근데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게 아귀는 못생겨서 맛이 없다고 버렸다 이런 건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좀 우리가 설득을 할 만한 그런 설을 보니까 이제 6.25 때 먹을 게 별로 없잖아요. 근데 6.25 때 이제 마산 쪽으로 피난 온 피난민이 있었대요. 근데 먹을 게 워낙 없다니까 선창가에 이렇게 더니까 막 아구가 막 벌어져 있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가져와서 매운 양념을 넣고 이렇게 먹었는데 그게 맛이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6.25가 끝나고 그 맛이 다시 생각나서 이제 아구를 요리하다 보니까 오늘날 같이 이렇게 아구찜을 좋아하게 됐다, 사랑하게 됐다. 이런 거를 제가 자료에서 봤어요.
네.
아, 좋아요. 이런 게 바로 스토리텔링의 요소죠. 이번 작품의 시나리오에 이제 그런 점도 추가를 했으면 좋겠네요.
예. 예.
그리고 선생님, 그 낙원 아구찜 식당 문 앞에 그 걸려있는 백년가게랑 그 서울 미래유산 인증서에 대한 설명도 시나리오에 반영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냥 가게 앞을 스쳐 지나가면 보기만 하지 사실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거든요.
맞아요. 네. 지난번에 그 백년가게는 설명을 했었죠.
예, 소개를 했죠. 예, 예.
그럼 서울 미래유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부탁드려 볼까요?
그걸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제 서울 미래유산이라는 것은 이제 문화재로 등록되지 않은 서울 지역의 중요한 근대 현대 문화유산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미래 세대에 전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 유형, 무형 모든 게 되겠죠. 근데 거기에는 이제 뭐 생활 문화와 관련된 뭐 식당이나 뭐 마을, 그다음에 뭐 먹거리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동산, 또 부동산, 그다음에 이제 예술 분야, 자료 이런 걸 총망라해서 488건이 서울 미래유산으로 인증돼서 관리되고 있더라고요. 이제 그 중에 식당은 50개밖에 없어요. 50개 점포. 아주 오래된 식당이죠. 선정했겠죠. 이제 중간에 이제 폐업을 하다 보니까 현재는 48개 점포 영업을 하고 있고, 요 낙원아구찜은 이제 서울 미래유산으로도 이제 검증이 돼서 인증을 받았고, 또 백년 가게라도 인증을 받았고, 두 개나 인증을 받은 거 보면 전통이 있는 건 물론이고 맛도 참 좋고 이 고객들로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고 검증된 그런 식당으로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예. 예, 조사를 많이 했네요.
그, 그런데 보니까요. 예.
예.
설명 잘 들었는데, 저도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아, 그래요?
어디 보면은 뭐 아구찜이라고 하는 데도 있고, 어디 보면 아귀찜이라고 하는 데도 있어요. 아구가 맞는지 아귀가 맞는지 좀 궁금해서요.
<laughs> 아, 예.
맞아요. 그래요. 예.
이제 그 일반적으로 이제 아구라는 걸 많이 쓰죠, 우리가. 이제 간판들이 이렇게 뭐 낙원 아구찜. 이럴 때는 이제 그 고유 명사로 낙원 아구, 아구라는 게 맞고, 그다음에 이제 표준어는 아귀입니다. 아귀. 그래서 이게 문서상이나 우리가 이제 공식적으로 할 땐 아귀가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 예들이 꽤 있죠.
그렇지. 예.
우리가 그 호도인데 호도를 호두라고,
예, 그렇죠. 호두라 그러죠.
호두라고.
앵도인데 사실은 앵두라고.
앵두.
예.
예. 이것처럼 아귀가 표준말이긴 하네요.
예.
예.
예. 이번에 우리가 낙원 아귀찜 그거를 우리가 영상으로 찍기도 하면서 좋은 정보를 덤으로 많이 얻고 있네요.
음.
그러면 이런 지난번 2편에서 우리가 취재차 얻은 내용과 오늘 회의에서 비하인드 스토리나 아니면 궁금한 점 이런 거를 추가를 해가지고 곽배근 쌤이 시나리오 초안을 한번 잡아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곽배근 쌤이 작성한 시나리오 초안을 가지고 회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예, 먼저 곽배근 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 지금까지 토의되고 나온 그 의견을 다 모아서 제가 시나리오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일부 하고 나머지는 씬 1부터 이렇게 같이 박현정 리포터 역할을 하는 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페이지 이번 낙원 아구찜 홍보 영상 구성안을 참고해 주세요. 먼저 기획 의도입니다. 이번 그 낙원 아구찜 홍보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이제 종로구 일대의 역사와 스토리가 있는 오래된 점포를 찾아서 이제 일반인에게 알려지지 않은 그런 이야기를 발굴해서 이걸 영상으로 제작해서 홍보를 통해서 계속 지속적인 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기획을 했습니다. 자, 나머지 생략하고 이제 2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시나리오입니다. 자, 인트로는 생략을 하고 씬 1부터 하겠습니다. 제가 지문은 낭독을 하고 그것이 끝나면 우리 박현정 쌤은 리포터 역할을 이 시나리오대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씬 1. 낙원 아구찜 음식점 앞 1층. 낙원동 아귀찜 골목이 보여지고 박현정은 낙원 아구찜 식당 건물 벽에 부착된 백년 가게와 서울 미래유산 인증서 간판을 손으로 가리키면서 오프닝 멘트 후 음식점 안으로 들어간다.
여러분, 46년째 가업으로 이어오면서 백년가게와 서울미래유산으로 인증받은 원조 아귀찜의 참맛을 아시나요? 오늘 제가 그 궁금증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시나리오 초안 작성한 내용대로 지금 씬 1만 가지고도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 영상이 그냥 그대로 보이죠.
보이죠. 머릿속에 보이죠.
아, 어떤 식으로 시작하고 처음에 아귀찜 골목 전경, 그 다음에 낙원아구찜 문학 외경, 그리고서 리포트하는 박현정 씨의 reporting 모습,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하는 그런 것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회의를 통해서 시나리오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영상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기반 토대는 마련됐다. 근데 이제 그런 시나리오는 시간 관계상 뭐 이렇게 전부 보여드릴 수는 없고, 우리가 유튜브에 링크 걸어가지고 관심 있는 분들은 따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 스토리텔링 영상 제작 노하우 제3편을 마치면서 pre-production 단계인 소재 찾기, 아이템 선정하기, 기획, 그 다음에 취재, 발굴, 시나리오 개발, 그리고 시나리오 작성까지.
예.
그러면 이제 남은 단계는 이 작성된 시나리오를 가지고 캐스팅을 하고 장소 섭외를 하고 예산을 뽑고 그리고 촬영 스케줄을 짜고
하고,
예.
이런 제반 과정을 가지고 소위 프로덕션 단계인, 그쵸? 본 촬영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본 촬영이 끝난
촬영 단계, 예, 촬영 단계.
필름 원본을 가지고 편집을 한 다음 마지막 post production까지 전부 끝내는 전체 과정 중에 이번 3회까지 pre-production 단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나리오는 러닝타임을 얼마나 할 것인가에 따라 시나리오의 분량을 정하고 이 홍보 영상의 주제는 무엇인지, 기본적인 이야기 구성이 매끄럽게 되었는지, 기승전결이 있는지, 전체적인 흐름을 생각하며 시나리오 작성을 해야 합니다. 또한 시청자가 영상의 주제를 쉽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구체적인 표현으로 작성합니다. 그리고 내레이션이나 자막, 이미지, 자료 등으로 시각적, 청각적 디테일이 풍성해질 수 있는 시나리오 작업이 필요합니다. 유의해야 할 점은 업체나 관련 자료 등은 잘못된 정보가 전달되지 않도록 객관적이고 최신 자료를 활용해야 합니다.